네, 안녕하세요. 저정지연입니다. 5월 11일 월요일 마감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도 시장은 강하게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조금 거래소 같은 경우는 하락으로서 마이너스 0.54% 하락 마감하였고요. 개인들이 주로 수익률 게임을 벌이고 있는 코스닥은 0.40% 정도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분봉으로 조금 볼만한 부분이 있죠. 분봉을 이렇게 보시면은 아침에 이렇게 하락으로 갔습니다. 하락으로 갔다가 다시 땡기는데 여기 690.34 포인트죠. 이 부분이 결국은 전고점 부분이죠. 전고점 부분에서 저항을 받는 모습이 확연하게 분봉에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종가는 그러고 나서 다시 눌려가지고 장 마감 무렵 살짝 들어 올린 그런 모습으로 마감한 모습입니다. 결국은 전고점 저항을 좀 받는다. 이 부분을 내일 어떻게 돌파할 것이냐, 다시 밀릴 것이냐 하는 부분이 관심사인데, 금일 전체적인 수급 동향을 보시면은 거래소는 개인들이 5115억을 샀습니다. 5115억을 샀는데 외국인과 기관이 팔았죠. 특히 최근 3일 동안에 이 3일 동안에 5월 6일, 7일, 8일 산 금융투자와 연기금이 이렇게 물량을 제법 던졌다 하는 모습에서 조금 수급적으로는 안 좋아질 가능성도 있다는 부분을 계속 내일 모레 체크해야 되겠다는 어떤 그런 감각을 개인적으로 잡았습니다. 전체적으로 흐름이 거래소보다는 코스닥이 낫죠. 코스닥은 1510억 개인이 매수했죠. 그죠? 개인이 매수를 하였는데 외국인과 기관 매도 물량을 개인이 느긋하게 매수했습니다. 금일 단지 코스닥도 이렇게 분봉상에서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수도 있었죠. 그런데 이 보험단에서 717억 매수하는 이 부분이 금일 전체적으로 지지하는 힘이 컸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거래소는 하락 마감, 코스닥은 종목 장세가 펼쳐지면서 상승 마감했는데 코스닥은 전고점 저항을 확실히 받는 모습을 보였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체크하다 보면은 삼성전자를 조금 회원님들 한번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하죠. 삼성전자 삼성전자 수급을 이렇게 보시면은 금액적으로 보시면은 5월 4일, 6일, 7일, 8일, 9일, 그죠? 금액이 크죠? 5089억, 그죠? 327억, 634억이면은 950억, 약 6천억이죠. 그죠? 7천, 약 7,900억, 8천억 정도를 연 5일 동안 매수를 했다. 동학개미죠. 동학개미. 그러므로 인해가 삼성전자는 안 올려주면서 이렇게 도리어 시장 상황과 반대로 지수 조정 빼는 역할을 하고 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결국은 지수가 조정하면 삼성전자는 개미리, 동학개미들을 더 죽이려고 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개인적으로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지수적으로는 도리어 뺄 수도 있다. 삼성전자가 빠지면은 그런 경우를 대비하여 가지고 기관들 수급이 아주 중요하죠. 결국은 이 기관들이 어떻게 하느냐가 핵심적인 코스피 지수 흐름을 좌우한다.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도 금일 보험단만 없었으면은 조금 하락할 수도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주요 종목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마스크, 세정제, 그죠? 세정제 같은 경우는 이수화 금일 다시 전고점 돌파하려는지 위로 당기는 흐름입니다. 전반적으로 진단키트는 윗꼬리가 다 달렸거나 음봉으로 갔고요. 진매트릭스만 신고가를 완전 달성한 그런 모습입니다. 치료제 쪽은 별다른 종목들이 없었고요. 자, 의료기기 특이 종목 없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메디아나만 완전히 신고가에서 견디는 흐름이고요. 의료기기 원격 의료 쪽도 비트컴퓨터, 유비케어도 그죠? 아주 장대 윗꼬리가 긴 음봉이죠. 인성정보는 최근 이 음봉 때문에 다시 조금 쳐 올린 그런 마감이고요. 의료기기 쪽은 제노레이만 조금 엑스레이 조금 강했고요. 기타 건강식품 쪽은 뉴트리가 다시 강한 흐름을 보였다. 콜마 BNH는 금일 이렇게 밑꼬리 달린 음봉이죠. 밑꼬리 달린 음봉이니까 내일이 좀 중요해 보입니다. 자, 알테오젠 바이오 쪽에서는 뭐 최강의 지금 주도주죠.
그러므로 내가 금일 조금 모멘텀 진해장 주식 매수권으로 외국인들이 조금 해먹은 어떤 HLB, 기타 레고캠바이오는 조금 이 전고점 위치에서 마감을 하였습니다. 자, 오스코텍이 신고가로 치고 올라왔습니다. 그런 관점으로 보시고요. 휴온스는 아침에 모멘텀 바다가 강하게 시작했다가 조금 음봉 정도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기타 서울바이오시스, 그죠? SK바이오랜드도 위에 길이가 윗꼬리가 길죠. 이렇게 마감하였고요. 서울바이오시스가 또 신고가 위치로 올라온 그런 모습입니다. NKMX도 아주 강하게 이렇게 이틀째 강하게 세포치료제 쪽이죠. 강하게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비메모리 쪽은 삼성전자 디자인하우스인 코아시아가 신고가 영역으로 올라왔고요. 거의 다 이렇게 종목 장세가 화려하죠. 휴대폰 쪽은 별거 없습니다. UTI만 금일 신고가 달성하려고 위로 꼬리 고개를 내미는 모습이었고요. 반도체 쪽은 오션브릿지, 전구체죠. 전구체, 반도체 소재와 공정 소재죠. 전구체 생산을 하고 있고, 그리고 장비도 하고 있죠. 기타 테크윙 계속 가고 있는 테크윙, 기타 종목은 KNJ 말씀드렸죠. 그죠? KNJ. 다른 종목들은 좀 주춤하였고요. 전기차 쪽은 금일 조금 특이했죠. 두산그룹주죠. 두산퓨얼셀, 두산그룹 재무제표 개선을 위해서 두산퓨얼셀, 두산솔루스 이런 쪽에 매각 얘기가 나오면서 초강세의 흐름을 보였습니다. 기타 동화기업이 좀 강했죠. 동화기업 전기차 쪽이죠. 조금 소외된 종목이죠. 자, 금일의 바이오와 더불어 바이오보다 조금 더 강했죠. 전일 모멘텀이 나온 디지털 뉴딜 관련주죠. 가장 아침에 강했던 것은 소프트캠프죠. 소프트캠프 1순위고 2순위 데이터 솔루션도 상한가까지 갔었고요. 그리고 나서 교육주가 후장에 YBM넷이 상한가가 갔죠. 그죠? 기타 오픈베이스, 링네트 이런 종목들이 먼저 감으로 해서 갔고요. 게임주 중에서는 미투온이 가장 강합니다. 미투온은 카지노 게임이죠. 자회사가 카지노 게임사가 있죠. 기타 외국인들이 외국인들은 기관들은 네오위즈, W게임즈 이런 쪽을 만진 것 같고요. 그리고 NA 외국인들은 끊임없이 한국 사이버 결제 이 종목을 계속 만지고 있습니다. 이 보시면은 11만 주죠. 금일 다날도 좀 많이 들어왔어요. 과연 내일 다날 이쪽으로 돌파할지 관심 가지시길 부탁드립니다. 내일도 데이터 솔루션도 궁금하죠. 과연 이렇게 대량 거래죠. 거래량이 이렇게 많이 늘어났는데 과연 내일도 어떨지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그죠. 교육주 YBM넷하고 그죠. 내일도 전장까지는 일단은 이쪽은 매기가 붙으면서 단타는 조금 나오지 않겠느냐는 그런 관점이고, 이런 후발주 다날과 같은 후발주 쪽에가 조금 더 안정되겠죠. 자, 통신주 쪽은 별거 없었고요. 현대통신만 금일 조금 강하더라고요. 자, 기타 한섬 금일 화장품 쪽 사업을 추진한다는 한섬 강했고요. SK케미칼도 강했죠. SK케미칼 뭐 두산 인프라코어는 똑같은 내용입니다. 재무구조 두산그룹의 개선, 기타 폐기물 YN테 아침에 좀 많이 올랐죠. 13,000원대까지 그죠. 인선 ENT 순환으로 안 올란 쪽으로 지속 올립니다. KGETS는 내일도 조금 수급이 좋을 것 같아요. KG, 왜냐하면 이 외국인 기관 흐름 보면은 수급이 좋을 것 같으니까 내일 KGETS 보시고요. 그리고 다날 보시고요. 다날 내일 단타 나오는지 그죠? 기타 이런 데이터 솔루션 그죠? 그리고 나서 미투온 이 돌파를 했으니까 단타 나오는지 보시고요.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나서는 이런 두산그룹주 추가적인 모멘텀 나오는지 보시고요. 코아시아는 삼성전자 디자인하우스인데 새로운 고가를 뚫었지. 왜냐면 AD테크놀로지와 같이 삼성하고만 연결이 되면은 이때 급등을 했죠. 삼성하고 이렇게 연결될 때 이리 급등을 하였으니까 코아시아도 과연 어떤 흐름 보이는지 지속 관심 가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내일은 바이오 쪽에서는 오스코텍 이렇게 돌파했는데 완전 돌파했죠. 거래량 늘고, 그죠? 또 외국인 기관 수급도 좋죠, 그죠? 그리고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삼천당제약, 또한 한올바이오, 그죠? 한올바이오 부담 없죠? 가장 부담 없잖아요, 그죠? 한올바이오 기관 외국인 수급 보면은 더 좋죠, 그죠? 이런 쪽으로 관심을 가지시면 좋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삼성전자는 외국 개인들 동학개미 때문에 더 뺀다. 지수가 미국만 조금 악화되면은 조금 지수가 저항을 받는 모습을 그래서나 코스닥의 흐름으로 봐서는 조금 안 좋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왜냐하면 그것이 선물로서도 전체적으로 확인이 됩니다. 선물 마디로 보시면은 이 앞에 고점이 259.45죠. 그리고 금일 쌍봉 고점이 258.40이고 종가가 4포인트 빠졌죠. 그죠? 254.45니까 쌍봉 고점 만들고 금일 빠졌으니까 1이 되면 10포인트 빠지면은 248.40 정도까지 빠질 수도 있다. 그죠? 아직 5일선은 안 깼죠. 그죠? 선물 차트도 보시면은 5일선은 아직 안 깼다. 그죠? 5일선 위치 253.80이잖아요. 그죠? 금일 254.25니까 0.4포인트. 그죠? 0.15포인트 정도 빠지면 5일선 붕괴되잖아요. 그죠? 그런 관점에서 오늘 밤 미국이 아주 중요하다. 원달러 환율은 강보합선 마감했죠. 이런 관점에서 아주 이번 주에 조금 눌렸다가 흐름을 볼 수도 있다는 감각으로 느꼈습니다. 자, 금일 전체적인 마감 조금 이제는 안정적인 매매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마감하겠습니다.